안녕하세요. 저희 예쁘죠?
오늘은 민트
오늘은 민트. 나 민트 초코야.
어, 그러네. 나도 뭐 다르지 않아.
여기는 어딘가요?
그래서 오늘은 민트 컬러에 맞춰 첫 번째 관광지인 민트 지붕에 왔습니다. 여기 맞나? 왜 여기다 내려줬지? 저기 건너야 되는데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여기는 초르수 시장이라는 타슈켄트의 재래시장입니다. 시장의 지붕도 민트색이에요.
어제 진짜 많은 일이 있었어요. 뭔가 좋은 일도 있었고 고생도 했고, 레이저 공연 보려고 하는데 양옆에서 외국인이랑 free talking으로 <laughs> 머리 엄청 쓰고 타슈켄트로 돌아가는 기차를 놓쳐가지고 택시를 타고 <laughs> 숙소로.
택시를 타고 삼백 킬로미터를 달려서 그게 다 어제 일어났다니 말도 안 돼.
그니까
새벽에 피곤해서 이제 오는 길이 이제 갑자기 순간 이동해버렸어. 그래서 오늘은 조금 널널하게 힘들지 않게 그냥 간단히 돌아다니다가 저녁에 타슈켄트에서의 마지막 밤을 즐기다가 가겠습니다.
어, 맛있겠다.
여기가 초르수 시장입니다. 여기가 이제 시장 메인 입구예요.
허마동스 과일이 잔뜩 있어.
오.
수박이 있어, 수박.
근데 너무 뜨거운 데 있어서 과일들이 뜨거울 것 같아. 들어가 볼까요?
아, 실내가 있구나.
음, 원래 실내가 메인이래. 환상의 나라로.
환상의 나. 에?
환장의 나라로. 입구부터 고기가 많습니다. 엄청 넓어. 과일은 바깥에 파나봐 주로. 여기 이제 또 소세지 코너고. 관광객이 살만한 건 없다. 기념품을 팔거나 그런 시장은 아니네. 진짜로 재래시장이야. Hello, can I Korea.
You are from?
오, what is, what is this?
Oh, Korea.
이거 되게 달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이거 너무 좋아.
그치? 오, 이거 레몬도 좋아.
Oh, gua lemon 아오, hello, Seoul.
향이 되게 좋은데? 오, 좋아. 어, so, what is this?
어, 나 이거 좋아.
Strawberry.
Strawberry. 이건 뭐지?
Oh, saffron.
샤, 음, 샤프란은 시, 그 해, 세제 아니야?
이거랑 strawberry. 꽃 이름일걸? 사프란이?
아, 그래? 샤프란 섬유유연제 아님?
Saffron, strawberry, okay?
이백 그램? 이것만 해도 이백 그램이래. 그러면 이만 이천육백 원이야.
Sums.
이거 하나에 만 원. 좀 비싼데?
Baby, yes, baby.
Hello.
Baby, yes, baby.
Hello.
Oh my God, I.
How old you think? Yes, how much?
twenty-five.
twenty-five?
How much?
thirty-three.
Ah, twenty-three.
thirty-three.
Oh, my friend.
You, you thirty-three?
Yes.
Oh, yes, <laughs> my friend.
Oh, oh, my friend.
<laughs> twenty?
Oh, twenty.
이십육?
Oh,
twenty-six. 유통기한이 얼마나 돼요?
two years.
two years. 아, 이 년 동안 마셔도 이 년 동안 이거 마실 수 있대요, 차.
이 년? 네, 이 차를 내려 먹는 그게 있어.
이렇게 넣고, 어, 다짜고짜 물.
Two minutes.
오케이, 이 분 기다리래.
Thank you very much.
오케이, рахмет.
Come back. Hi.
<laughs> Thank you.
사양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아 이거 원래 차를 살 생각이 없었는데 향이 너무 좋은데?
근데, 근데 나 너무 좋아. 나 차 엄청 좋아하니까.
진짜 strawberry 향은 진짜 향이 좋은 것 같아.
이 나라는 오면 차는 꼭 사가야겠다.
음, 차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좋을 것 같아.
그니까. 근데 사실 한국에서 이 정도 살려고 하면 엄청 비싸긴 해.
비교하면 저렴하긴 한데 여기서 이만 원 달라니까 조금.
맞아, 여기선 비싼 거야.
아, 한 입만 먹어봐.
응? 신기하다, 맛이.
맛 괜찮지? 이거는 좀 사갈만 할 것 같아.
응.
그냥 이거 뭔가 커피랑 마시면 계속 땡기더라고.
나는 너무 달아. 안 먹고 싶어. 오빠 사. 나는 안 살래.
How much? sixty-five? 육천오백 원. 근데 마트 같은 데 가보자. 살 수도 있어. Discount how much? 갑자기 오천 원으로 깎아주셨습니다.
오빠, 오빠. 디스카운트가, 디스카운트가 들어간다는 거는 이게 아니라는
더 깎을 수 있다는 거야. 왜, 왜? 그냥 마트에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어때? 내가 더 비싸게 주는 한이 있어도 마트에서 한번 본다, 얼마인지. 어때?
음, 맛있어. 근데 원래 차는 향이 전부여가지고 <laughs> 맛은 그냥 차 맛이야.
좀 밍밍하다. 더 우려야 될 것 같아. 그래서 how much? thirty thousand? 애초에 여긴 처음에 삼만 솜을 부르는데?
대박이다. 그리고 마트에서
여기서 갑자기 삼천 원으로 줄어들었어. 아까 거기서 두 배였는데. 여기는 정직하게 하는 것 같아. 막힘없이 나왔거든. So what, what is this? Sugar?
슈가.
어.
대박이다.
설탕을 이렇게 뭉쳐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tea에 이렇게 탁탁탁 넣으니까 일반 tea에 설탕을 넣으면 확실히 맛있어져. 너무 달지도 않고. 나중에
그럴 거면 그냥 알룰로스를 넣는 게 낫지. 아, 여기는 홀케이크가 엄청 예쁘다. 근데 정말 뭔가 맛이 없을 것 같지 않나요? 제가 여기 케이크를 먹어봤는데 맛있는 게 별로 없었거든요. 여기 꿀 있다, 꿀. 초콜릿도 있고 무슨 견과류랑 얘는 액세서리 샵. 마시멜로랑 사탕 이런 게 들어있고.
요거트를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색깔이 왜 이래? 조금 흔들고 열 걸 그랬나 봐. 어때?
비슷해, 한국이랑 <laughs> 맛이.
<laughs> 아니, 여기 마트 왔는데 살 게 너무 없어가지고 요거트를 샀거든요.
그냥 무난한 딸기 요거트 맛이지.
한국에 더 맛있는데?
어, 약간 뭔가 싱거운 맛이야. 이번엔 체리 맛.
체리 향이 확 나요.
별로 맛 없나 보다.
그냥 뭐 체리 향이 살짝 나는 요거트?
나 원래 체리를 안 좋아해서.
난 체리 좋아하는데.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이 빨간 소치즈. 완전 진한 우유 맛 치즈.
맛있어?
응.
아니 지금 화장품을 십사만 원어치 사신 거예요? 여기서?
이 정도는 기본 아닌가?
십사만 원어치를 사셨어요?
아, 올리브영에서는 더 많이 사는데 뭐. 해외 나와서 십사만 원이면 싸게 산 거야.
아니 그러면 요...
섀도우 하나, 섀도우 두 개, 펜슬 하나, 두 개, 세 개, 그리고 섀도우 하나, 블러셔 하나, 립스틱 하나, 두 개, 세 개, 그리고 글리터 두 개.
십사만 사천 원. 우리가 여태까지 계산을 좀 잘못하고 있었던 것 같아.
왜? 더 비싸?
어, 환율이 비싸. 챗지피티로 검색했단 말이야.
응.
근데 이제 챗지피티에서 우리한테 환율을 잘못 알려준 거야. 생각했던 것보다 우리가 더 많이 쓰고 있었다. 충격 사실. 내가 다시 봤는데 내가 잘못 계산한 거였어.
뭐가?
지피티가 내가 물어봤을 때 일 원에 팔 점 구 숨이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생각해보면 십 숨에 일 점 이 원 정도 되는 게 맞아. 결론은 지피티는 틀리지 않았습니다. K타운, 고려인이 많은 나라라서 여기서 유명한 고려인 식당에 왔습니다. 여기 구글 리뷰 중에 여기 직원분이 되게 이쁘다고 하는 리뷰가 있었어.
장원영 닮아서 개 이쁨. 나 순간 갑자기 사랑에 빠질 뻔했어. 어, 저, 아니 직원들이 다 예쁜데?
난 모르겠어. 난 모르겠어.
뭐냐 그 반응은? 아 근데 솔직히 예쁘잖아.
이쁘게 생겼어. 수아랑 비교하면은 괜찮아.
냅다 잡아버리면 어떡해.
아니지, 그 나한테 동조를 바랬잖아. 아, 왜? 장난이야, 장난. 아, 메뉴나 골라. 한국어로 써있어. 자기가 먼저 해놓고 나한테.
헐, 그걸 오빠는 끝까지 아니라고 해야지.
아니었어. 난 별로 관심도 없었어. 나 지금 빨리 밥 먹고 싶어. 된장찌개 짬뽕, 김치찌개, 참치김치찌개, 뭐 설렁탕.
그냥 수프 아니 뭐 한 그냥 예쁜 여자를 보니까
아니 무슨 심리야? 약간 그 우즈베키 <laughs> 그 사진을 찍어달라고 했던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의 마음이 이해가 되는 거야?
어, 연예인 보면 사진 같이 찍고 싶듯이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여자를 만나기는 쉽지 않거든. 나 진짜 웬만하면 예쁘다고 생각 잘 안 해서. 근데 딱 보자마자 뭔가 어? 장원영? 약간 외국의 장원영 같은 느낌이었어. 엄청 호리호리하고 딱 얼굴 작고 뭔가 이런. 외국인 여자들이 다 예쁘지만 그 외국인이라서 예쁜 게 아니라 진짜 예쁜 건 드물어. 뭔 말인지 알아?
사진 찍어달라 해봐.
그지?
사진을 찍고 있네.
You, you, like 장원영.
<laughs>
No, no, no.
서로에게 장원영이라고 하고 있는, 뭐야? 그 말 듣고 싶어서 간 거지. 당신이 더 이뻐요 라는 말을 듣고 싶어서 간 거죠.
원래 여자들의 대화란 그런 것이야.
짠. 음, 이거 맛있어. 아까 먹었어.
이게 더 맛있어.
난 이게 더 맛있어. 아니, 이거를 계속 여기다 끼고 다녔더니 이 부분 빼고 탔어.
<laughs> 개웃기네.
이 손가락 여기 빼고 타가지고.
레전드, 레전드. 오빠 이거 타투 아니야? <laughs> 커플링 타투.
아, 이게 <laughs> 이 당근이 많은 이유가 고려인들이 당근김치라고 해서 이렇게 먹는 거야.
아니, 진짜 열받게 하지 말라고. 아, 갑자기 상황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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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는 으, 매워. 우와, 이거 그냥 고추기름.
아, 이거 다시마다. 나 진짜 이거 좋아하는데.
미역.
근데 맛없네.
어, 비려. 하나씩 탈락.
이 향신료는 불안하게 뭐지? 고려에서 향신료를 먹지 않았을 테니 안 들어갔겠지?
고려인들이 즐겨 먹던 국시라는 음식이고요. 약간 냉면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맛있겠다.
음식 먹을 땐 좀 집중 좀 하시죠. 진짜 이거는
집중하라며. <laughs> 근데 뭔가 비주얼이 되게 예쁘지 않아?
<laughs> 너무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 한 입만 먹을게라고 해.
아니, 이게 맞아?
가위 좀 주세요.
아. 한국어로 해도 알아들어? 아.
바디 랭귀지가 있잖아.
가위 잘랐어, 이거?
집중 좀 해, 제발.
알았어, 알았어.
가위질 두 번이나 했어. 세 번 했다. 입에 들어갔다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어때?
맛있어.
근데 맛있어. 되게 냉면이랑 다른데 맛있어. 면이 진짜 쫄깃. 나 원래 국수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이건 좀 괜찮다. 음, 괜찮은 것 같아. 이걸 좀 넣어서 먹으면 좀 더 매콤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약간 매운 비빔냉면?
음, 약간 물냉이랑 비냉을 섞은 느낌이야, 이거 자체가.
응. 나 원래 이런 국수 좋아해. 이거랑 같이 먹어봐, 오빠. 아작아작해서 맛있어.
음.
그리고 이 기름을 넣어서 조금 기름 맛이 생겨가지고 이게 더 잘 어울린다.
내가 완전 북한 사람이 해주는 냉면을 먹어본 적이 있거든?
응.
토마토가 들어가더라고. 근데 나 중국에서 유학할 때 탈북하신 분 계신데 할머니.
언년이냐?
아니, 자기 이만큼이 입에 들어갔다 나왔잖아 지금. 아, 원래 이렇게 끊어서 이렇게 하는 거라고. 입에 들어가는 걸 빼는 게 아니라.
아, 이거 뭔가 내려가는데?
탕수육? 예.
맛있겠다. 일단 이거 먼저 먹자.
이게 지금 고기 전이야. 탕수육이 그냥 육전처럼 해놓은 거야.
음,
탕수육이 아니야. 그냥 육전이에요. 얘 나왔을 때 얘, 냉면 진짜 맛있었는데 얘 나오니까 더 맛있어.
더 맛있어. 뭐 만약에 우리가 환승연애를 나갔어. 근데 나랑 데이트를 하고 싶다는 남자가 있는 거야. 근데 그 사람이 이제 X 채팅방에 들어와가지고 오빠한테 나에 대한 정보를 알려달래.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나에 대한 정보 알려줄 거야?
알려줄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어떻게 헤어졌는데?
오빠 잘못으로 헤어졌어.
내 잘못을 헤어졌어?
왜 알려주는데 그걸?
방송국에서 시키니까 따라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컨텐츠잖아.
오빠랑 데이트하고 싶다는 여자가 있다고 하면은 나 엑스 채팅방에서 오빠에 관한 정보 알려줬으면 좋겠어?
아, 그러니까 알려줘도 되고 안 알려줘도 되고 상관없어. 안 알려주는 게 더 좋아.
왜?
내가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데 그 사람 전 남친이 갑자기 I believe 이러면서 <laughs> 제 ex는요 밥 먹을 때 코를 파고요 막 이런 걸 좋아해요 막 이러면서 그런 걸 다 말해주면 뭔가 재미없잖아. 그래서 스포 당하는 느낌이고 내가 이 사람을 알아가는 맛이 없이 이미 다 안 상태로 만나는 거잖아.
지금 재미가 중요해? 알아가는 맛? 그러면 새로운 사람 만나고 싶다는 거야?
아니지, 아니지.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뭐 그거에 대해 몰입을 해보면 그거 몰입을 시켰잖아 지금.
그러니까 왜 몰입을 하는데? 내가 지금 환승연애 관련된 얘기를 했지 진짜 환승을 하라는 게 아니잖아. 오빠는 진짜 눈치가 없다.
자기가 물어봐놓고 대답을 하니까
왜 대답을 그렇게 하냐고.
어떻게 할 건데?
그리고 오빠는 나랑 환승연애 나갈 생각이 있다는 거야?
아니?
그럼 헤어질 생각이 있다는 거야?
우리는 나갈 수가 없으니까 한번 내가 이제 몰입을 해본 거지, 그 역할에.
아까는 몰입이 안 된다며. 왜 지금 몰입 잘해?
노력을 해본 거지.
왜 노력하는데? 나는 만약에 오빠랑 헤어지고 환승연애를 나가서 오빠한테 이별 택배를 보내잖아? 그러면 나 그거 보낼 것 같아. 영양제. 무슨 의도인지 알겠어?
나 건강하게 살라고?
진짜 짜증나.
그거 아니야?
어떻게 해석을 그렇게 할 수가 있어?
날 아직도 신경 쓴다는 뜻인가?
아니지. 내가 오빠랑 사귈 때 오빠를 그렇게 챙겨줬던 거를 생각해라. 너 이런 여자를 놓친 거다. 그런 뜻이지.
그렇게 보내면 남자는 몰라. 얘가 아직도 내 건강을 신경 쓸 만큼 아직도 나에게 마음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
오, 그건 오빠니까 할 수 있는 생각이다.
그래?
그러면 영양제 빈 깡통.
빈통?
그러면 좀 알겠나?
그러면 좀 그렇게 받는 수 있을 것 같아.
어. 힘들다, S 남친이랑 대화하기.
내가 그래서 연애 프로그램을 안 봐.
근데 나도 잘 몰입이 안 되긴 해. 둘 다 에스티여가지고.
애초에 환승연애 기획 의도가 이해가 안 가. 연애 프로그램이 너무 재미가 없어지는 시기에 자극을 도파민을 위해서 억지로 만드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더 몰입이 안 돼.
근데 그게 먹혔잖아.
일반적인, 그러니까 이제 나는 안 보는 거지. 일반적인 연애 프로그램도 잘 안 봤는데 환승연애? 굳이 저기서 X 뭐.
근데 나는 만약에 나가자고 하면 환승연애보다는 솔로지옥 나갈 것 같아. 빵 뜰 수 있는 건 환승연애긴 하거든? 대한민국에서. 근데 글로벌로 봤을 땐 솔로지옥 나가야 돼. 왜냐면 넷플릭스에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전제가 잘못됐다고.
뭐가?
빵 뜰 생각으로 지금 나갈 생각을 하잖아. 애초에 연애 프로그램에 그 참가자들이 그렇게 한다고 우리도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더 보기 싫은 거지.
그 생각하고 나가잖아. 맞아. 근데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정글에서 살아남기. 그건 내가 재밌게 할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잘할 것 같아.
외국에 던져놓고 살아남기 막 이런 거.
그건 원래 오빠가 했던 거잖아, 그냥. 오빠의 삶이었잖아.
에? 뭐야?
왜 말이 다녀?
갑자기 길거리 말이? 우리 이거 타볼까?
우리도 태워줘. 우리 타지 말자.
왜?
말 불쌍해.
나도 한편으론 그렇긴 한데 뭔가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어.
한편으로는 불쌍한데 소고기를 먹는 거랑 비슷한 거야?
그치 그치. 아무르 티무르라는 분이래.
멋있다.
가자.
그래.
<laughs> 저희는 이제 이 타슈켄트에서 가장 핫하다는 클럽? 바에 왔는데 아니야, 여긴 아니야.
헐, 줄 서 있어.
일단 우리가 가려는 데가 타슈켄트 뭐 이것저것 물어보면 다 이쪽이 핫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바예요. 근데 이 리뷰를 몇 개 보니까 입밴을 당한 사람이 몇 명이 있대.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은 <laughs> 화가 많이 나서 리뷰를 쓴 게 있는데 <laughs> 복장 규정이 클럽과 어울리지 않다고 입밴을 당한 분이 있다고 하는데 저희는 이렇게 한번 입고 입밴을 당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캐주얼하게 입었는데. 그 입밴 당하면 이제 오빠 옷 벗기로 했어요.
<laughs> 진짜로 복장 규정이 안 맞아서 입밴을 당하는 거야?
만약에 우리가 통과가 되면 복장 규정이 아닌 걸로.
아, 그러니까 여기 다 드레스 입고 가시는데 우리 입밴 당하는 거 아니야?
우리 안 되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아니면 막 어려, 너무 어려 보여가지고 여권 달라는 거 아니야?
한번 두들겨 보자. 방금 그 waiting했던 거기가 맞네. Is it blah blah bar? Is it? No?
Yeah.
Yes? Can we go in?
Today private party.
Ah, is it private private party? Ah, today is private party.
How many followers?
Me? In TikTok maybe one million?
<laughs>
In TikTok. Private party인데 우리 약간 들어보내주려는 것 같아.
우와, 신기하다.
우리 뭐야? 운이 좋아. Hello.
우와.
우와.
Oh my god. 나 너무 설레.
우와. 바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 끝에도 있고 여기도 있네?
애프터, 애프터.
다크사이드라는 곳에서 하는 파티인 것 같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hookah가 이게 뿌리고 다 같이 이게 공공재였어.
아, 대박이다.
어.
감염병 걸리면 어떡해?
아, 그래서 빨대가 다르잖아. 어.
그럼 맛이 다 달라? 대박.
이거는 watermelon 맛이 다 달라요.
우와, 신기해.
나, 나 이런 거 처음이야. 아, 여기가 확실히 hookah가 한국보다 엄청 세.
귀엽다. 귀여워.
예.
와. 아, 저 가스도 먹는 거야.
아.
How you guys speak English so well?
I, I study in Mongolia.
You know, I study English in Malaysia.
Oh.
You been there?
I, I've been there.
Ah.
You know, for my birthday, uh, when I was uh, eighteen or seventeen, I, I wished, my only wish was to go uh, to go to McDonald's.
Singapore?
Cause yes,
McDonald's?
We don't have McDonald's.
cause we don't, yeah, we don't have McDonald's, and also in in Mong- in Mongolia, no McDonald's.
Oh, here? We... Oh, is it?
Yeah. What is your hobby?
Travel.
Travel.
Where have you been?
Where have I been? China, Malaysia, Singapore, Thai, Vietnam, Japan, Turkey, Kazakhstan. But
Well, how old are you?
I mean, there are rich people.
guess?
Guess my age.
twenty, thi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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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thirty, thirty, thirty.
Thir- I mean, thirty. Same. 오, 처음으로 제일 높게 말했어. 나 서른세 살.
오.
thirty?
어.
I'm thirty-three.
Yeah. <laughs> I'm twenty-four.
twenty-one, twenty-one.
twenty-one? Guess our age.
Uh, twenty-seven. twenty-seven.
twenty-seven?
Yes.
You?
twenty-seven?
twenty-five.
twenty-five? Oh.
twenty-six.
Give me a message. 아니, 자기, 아, see? 자기 친구, 자기 여자친구가 나랑 사진 찍어달라고 보냈대.
에?
Yeah, she knows.
어.
앉아.
플라워.
타슈켄트 최고의 클럽 어땠어?
난 좋았어.
좋았어?
아는 노래가 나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분위기가 좋은데 뭔가 아는 노래가 없어.
아는 노래가 안 나와, <laughs> 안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다 약간 그냥 비트야. 어.
여기가 약간 노잼 도시인 것 같긴 해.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느낌이 없어. 그냥 다 벌써 들어본 듯한 비트가 끝이야.
맞아. 근데 후카가 공짜인 걸로 패스.
타슈켄트 오면은 한 번씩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번 중앙아시아 여행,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다른 곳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